안녕하세요. 저는 서른네 살 이승민이고요. ASFC에서 감독을 맡고 있습니다. ASFC는 아랑이랑 SLAY라는 팀이 같이 합쳐서 이렇게 하고 활동을 하고 있고, 주중에 한 번, 주말에 한 번 이렇게 주 이 회 운동을 하고 있는 팀입니다.
저희 SLAY 에프씨, 아랑 에프씨는 서로 다른 팀으로 한 오 년, 육 년 정도 운영을 하다가 어떻게 서로 겹치는 주축 인원들이 겹치게 돼가지고 이제 평일에도 경기하고 주말에도 경기하고 싶어서 대회도 같이 나가고 하-, 그렇게 하고 싶어가지고 합치게 됐는데, 금방 적응하기 힘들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다들 잘, 금방 잘 어울려가지고 이렇게 대회에도 참가하게 됐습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좀 오랫동안 아랑에서 오랫동안 한 사람들도 있고 슬레이에서 오랫동안 뛴 사람들도 있어, 있어서 그 호흡, 호흡이 좀 쉽지 않았는데 그거는 서서히 맞춰가고 이, 있는 중이고, 그 다음에 운동장 섭외 같은 경우에도 운동장 잡는 게 좀 쉽지가 않아서 그런 게 좀 쉽지가 않았습니다.
네, 저희 팀은 아무래도 합병을 하게 된 팀이라서요. 어, 지금 활동하고 있는 사십여 명 정도의 회원 전부가 뭐 초창기 창단 멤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해도 그렇고 항상 젊은 팀들도 많고 운동을 잘하는 팀, 그리고 뭐 체육을 계속 해왔던, 꾸준히 해왔던 팀들이 많다 보니까 쉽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래도 저희가 그동안 준비도 많이 해왔고 회원들이 되게 열심히 운동을 해서 어, 자신이 있다기보다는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 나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대회를 치러, 치르는데 우여곡절이 좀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이 대회를 치르게 만들어주신 그 축구협회 관계자분들에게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어, 기간이 좀 짧았어도 어, 좋은 추억 많이 만들고 가는 것 같습니다. 내년에는 코로나가 빨리 해결돼서 어, 기존에 계획했던 대로 기간도 그렇고 뭐 경기장도 그렇고 정상적으로 치르고 또 좋은 추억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서울시민리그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이에스! 화이팅!